Good luck mini kaizo. 아, 불 좀 그만 쏴봐. 그, 아... 잠깐만. 야, 잠깐만. 예. Nice. 시청자 빼고 세상 clean하고 건전한 방송이에요? 뭐 그렇다고 하던가요? 네, 뭐 그런가 봅니다. 근데 왜 시청자는 왜 빼? <laughs> What? What? 가본다. 스프링을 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야만 한 건가? 음흠. 아! 이렇게 애초에 벗어먹고 그냥 여기서 한 대 맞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? 잠깐만 법사. 잠깐만. 아하, 좀 때릴 수 있는 위치로 좀 와주세요. 어디로 가든 똑같지 않을까? 예. 음, 뭔가 위로 던질 쉘? 오케이. No.
어우. 어허. 꼭 저 위로 올라가야 될까요? 타이밍 안 맞아. 오케이. 녹비노님 안녕하세요. 저 길을 뚫어놓으면 뭐가 좋은 거야? 아! 스프링이 떨어지는 거야? No. 아, 좀. 어우, 스프링 때문에 못 나오는구나. 오케이, thank you. 점프했어야 됐다. 오케이. 어? 꽃? 쿠파가 나오나? 오케이, 쉘. 나와. No! What? 방금 왜 위로 올라갔죠? <laughs> 네, 넘었죠, 오늘. 폭탄. What? 폭탄을 가지고 와야 되는구나. 헐. 아, 제발. 우후. 쿠파는 동전으로 다시, 그러니까 블럭으로 다시 변한 거에 낑겨가지고 죽었죠. 좋아, 좋아. 어허.
맵이 좀 자꾸 쉽네요. 여기 뭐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꽃이 올라올 때까지 버티는 거야? 뭐야 이거? 가능해 그게? 그러니까 저 대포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? 쿠파가 제자리에서 왜 멈춰있지? 어, no. 아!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살짝 운도 따라줘야 돼요 이거. 오! 오! 오지마! 아! 뒤로 가라고! 가라고. 온다. 꽃이 온다. 점프한다! 아! 주세요 빨리. Thank you. 좋아, 안정권이다. 안정권이다. 이제 밑에 한 마리 가시고요. 다 잡아야 되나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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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오지 말라고. 아, 아, 먹어졌어. 아, 똑같이 또 죽을 뻔했어요. 와우. 그렇지. 첫 번째 맵으로 들어가면 지지. 어, 한 번에 들어와줘가지고 버섯을 살렸.
Mario number one! Woohoo!
만약에 이거 버섯을 살려서 끝낸 거였으면 대박이었는데. 여기서 한 대 맞아야 되고.
요. Nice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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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유. 오. 이게 얼마만에 물맵인가. 물맵은 참 구경하기 힘든데.
Oh no!
Wow. Nice. 저기만 있는 걸까요? 전체적으로 다 있는 건 아니겠지? 어허. 아이. 오호. 아, 이게 왜 맞아? 아, 잠깐만요. 아, 아.
Oh no!
나. 오케이. 지나갑니다. 밟지마. 예.
Oh no!
이거 어떻게 가야 피할 수 있지? <laughs> 요렇게. 끝났나요? 어. 아유. 어, What? 설마. 이거 아니지, 친구야. 이거 아니지. 우. 그만해라. 그만해라. 작은 상태가 아니면 못 들어가나? 요. 아하하. Good.
Oh yeah, Mario time!
와, 신기록이 어마어마하구만.
벽이 가시였으면. 밑에 용암. 바닥에 아무것도 없나봐요. 뭐 나오나요? 폭탄? 들어가야 되는 거야? Oh my god.
Oh no!
스핀 점프. 이 맵은 모든 걸. 제발. 다시 하자. What? No. No. 나오지마, 나오지마, 나오지마. 터지지마, 터지지마. No! No! 사람 살려! 오. 들어가야 되는 거야? What? 예. 장난해. 음.
Mario number one! Woohoo!
믿으면 안 돼요. 물론 가끔 믿어야 될 때도 있지. 근데 믿지 말아야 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. Nice. 마지막. 넘어가. 아이고, 사람 살렸. 짜라락. 아, 아, 보이지 않게 하나가 더 있어. 아, 한정카드님 들어가세요. 으, nice. 어, <laughs> 죽는 줄 알았잖아. 아! 아, 왜 이래. 이거 먹으면 안 되나? 아니야, 근데 이러면 못 지나가. 대기, 대기, 대기. 아, 이게 맞았네.
과연 이 피스위치는 언제 쓸까요? 음? 젠장. No. 열쇠가 의미가 없잖아 이거. 아이, 귀찮아. <laughs> 좀만 앞으로 와줄래? 자꾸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. Checkpoint. 이번에 그냥 지나갈게. 어차피 열쇠 하나 안 쓰는 것 같으니까. 지지. 하. 어. 위로 올라갔어야 했겠는데. 제발 점프 좀 해줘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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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무것도 없잖아. 왜 만들었을까 이거? 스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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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thank you. No. 제발. 제발. 오케이, nice. 좋은 선택이었네요. 지금 저 아까 저 그 용암에 연결되어 있는 문이 활성화되지 않은 걸 보고, 아니에요, 그 용암에 있던 문 지금 내 캠에 가렸는데.